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뭐죠? 이인풀입니다. 상대는 백이십오 초보입니다. 자, 자, 칠, 칠, 오 버리고요. 자, 저는 영, 일입니다. 자, 오, 구, 자, 이 버리겠습니다. 자, 십하고 십이 버리겠습니다. 자, 칠, 십일, 칠 버리고 모조 타임 들어갑니다. 자, 일이고요. 자, 십일, 어, 십 버렸고요. 일입니다. 어우, 사였네요. 얼마 안 되네요. 자, 얼마 되지 않았네요. 자, 영 대 사고요. 자, 삼이고요. 자, 구 버리겠습니다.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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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, 어이구, 육 버리고요. 십이, 자, 십일 버리겠습니다. 자, 십일도 있었죠. 자, 십일, 십일, 오, 오 버리고 사 버리겠습니다. 자, 오, 이였네요. 전 삼입니다. 삼 대 사. <clears throat> 삼 대 사. 어우, 또 삼, 삼이네요. 삼, 삼. 자, 십일, 십일, 팔, 아이고. 자, 칠, 십이, 자, 십이, 자, 십일 버리고요. 십이가 있었군요. 이 친구. 십이가 있었군요. 자, 일단 육하고 구까지 버리겠습니다. 팔. 모조 타임이고요. 팔 버리고요. 아이고, 십이네요. 이런. 오, 팔이네요. 자, 팔 점, 팔 점 받고요. 자, 초반에 숫자가 좀 좋지가 않네요. 자, 십, 구, 육 버리고요. 자, 십이, 자, 십 버리고요.
오 버리고요. 오 버리고요. 사. 자, 오 버리고요. 한 장 가져오겠습니다. 육, 십일, 십일, 십일. 자, 육 버리고 이. 자, 모조 타임 한 타임입니다. 뿅. 자, 뭘 버릴까요? 십이가 있나요? 사. 쩡, 아니네요. 어휴. 십이가 없었군요. 자, 십일 대 팔이고요. 자, 이, 삼, 어이쿠. 자, 구 버리겠습니다. 영, 이, 좋아요. 칠, 사 버리고요. 음. 자, 이 버리고 삼 버리겠습니다. 한 장 가져오고요. 일, 음, 육, 십, 십, 육, 육, 십이면 모조 타임입니다. <laughs> 십일, 아하, 십이가 아니라 십일이었군요. 자, 그러면 뭐 끝났죠. 그쵸? 십이였죠? 아우. 십이를 버리면 제가 졌어요. 어. 자, 칠, 자, 육 버리겠습니다. 자, 삼, 오네요. 오, 삼 버리겠습니다. 썩 좋지 않아요. 삼, 팔, 팔, 십일 버리고 한 장. 아유, 또 십일이네요. 이런. 자, 구 버려주세요. 아, 아니군요. 자, 십일 버리고요. 한 장 가져오겠습니다. 어우, 십이. <laughs> 참. 음흠, 십이 버릴래요? 하하, 사, 어허, 구 버리고 한 장 가져올게요. 육, 십. 어, 또 구 버릴 뻔했어요. 팔, 아이쿠. 십이 강제 모조죠? 아이고, 저도 강제 모조네요. 자, 육 버리고. <laughs> 어, 칠인데 저는 구네요. 아이고. 상대방. 자, 안도의 한숨을 쉬겠네요. <laughs> 자, 이십 대 이십오.
자, 영, 오고요. 영, 오. 자, 십. 자, 저는 구 버리고요. 자, 육. 자, 오 버리고요. 십이, 십이, 칠 버리겠습니다. 음흠. 자, 팔 버리면 끝나요. 자, 십일 하나 버리고요. 이, 육. 자, 한 번 더 기다려 볼까요? 자, 이. 한 번 더 팔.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우, 자, 이렇게. 자, 팔, 팔, 영. 참. 자, 팔이 여러 장 있었군요. 자, 이십 대 사십이. 참, 팔. 이런 거 기다릴 줄도 알고. 참, 고수는 고수인가 봐요, 제가. <laughs> 자, 자, 구 버리겠습니다. 팔, 어우, 또 팔 버렸어요. 이 친구. 이 친구. 자, 십이로 그냥 들어가겠습니다. 모조 타임 십이입니다. 자, 십. 자, 십이 어떻게 할까요? 십이 안 되죠? 짠! 아, 그렇죠. 자, 이십 대 육십삼. 버릴 타이밍을 안 줘서 이십 대 육십삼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. 자, 모조 이인풀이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